안녕하세요, 아톰튜브입니다. 이번에는 V4 서포트 상차 하는 거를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. 서포트는 V4하고 V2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화물차에 따라서 틀리게 상차를 해요. 25톤이나 11톤에 따라서 몇 다발을 싣느냐가 틀려집니다. 11톤 같은 경우는 많이 못 실어요. 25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실을 텐데 여기는 11톤 차가 왔기 때문에 바닥에 일단 두 개씩 일단 깔겠습니다. 최대한 앞쪽으로 붙여서 상차를 해주시면 됩니다. V2나 V4 같은 경우는 서포트에 기름칠이 돼 있어요. 기름칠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반출할 경우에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입고될 경우에는 기름칠한 상황에서 지게바를 뜨게 되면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그러니까 반출을 할 경우에도 약간 미끄러운데 처음에 입고될 경우에는 굉장히 더 미끄러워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유념해 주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양쪽에 우리 형들 팀이 두 곳인데 지금 이쪽에는 반생이가 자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으면은 거의 꽈배기가 되지가 않아요. 반생이가 견고하게 잘 돼 있네. 반출할 경우에는 저렇게 잘 싸네요.
6다발 위에다 한 다발씩 올릴 것 같은데, 밑에다 6다발 깔고 위에다가 한 다발씩 올릴 것 같아요. 붙여서 상차를 합니다. 두 개 붙일 경우에 앞과 뒤에 자재가 정렬을 잘 맞추셔가지고 상차를 해주셔야지 상차하기가 편합니다. 안생이를 완전히 견고하게 잘했네. 하나, 둘, 세 개를 하고, 안생이를 잘 해놨습니다. 이런 거는 잘 꽈배기가 안 돼요. 일을 잘하시네. 여기 정리팀이 일을 잘하시네요. 지금 화물차는 11톤 차인데, 6다발을, V4를 6다발을 실었는데 뒤에 공간이 한 조금 남네요. 30cm. PC가 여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재를 몇 개 좀 치워달라고 하네요. 위에다 얹자. 위에다 얹어 일단. 지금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.
좀 위험하네. 주변에 사람이나 이렇게 차들이 많아서. 그 다음에 지금 PC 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앉아 있어서 먹줄을 놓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잘 확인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. 후진하다가 지금 바닥에 먹줄 하시냐고 앉아 계신단 말이야. 후진하실 때 잘 보셔야 돼, 주변 상황을. 안 그러면 앉아있는 사람 못 보게 되면은 협착사고 납니다. 협착사고 큰일 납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일단 2단으로 쌓아놓고.